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삭과 그의 아내 리브가 사이에서 쌍둥이 아들 에서와 야곱이 태어나는 이야기입니다. 겉보기에는 형제 간의 갈등과 단순한 장자권 거래처럼 보이지만 이 사건은 하나님의 구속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택하시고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보여주는 은혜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리브가의 기도를 들으시고 쌍둥이를 주십니다. 그러나 그 임신은 평안하지 않았습니다. 리브가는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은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이라 대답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두 형제의 운명을 넘어서 하나님의 선택과 섭리가 인간의 기준과 전통을 넘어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람은 보통 장자를 높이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뜻대로 은혜로 야곱을 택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구 장에서 이 말씀을 인용하면서 두 사람이 나지도 않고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않았을 때에 택하심이라는 원리를 따라 세우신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해석합니다. 이는 구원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우리의 공로나 조건으로 택함받지 않았고 오직 그분의 주권적인 사랑과 은혜로 구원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에서가 배가 고파서 돌아왔을 때 야곱에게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권리를 팔아버립니다. 성경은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다고 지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죄인의 마음입니다. 영원한 것보다 눈앞의 것에 마음을 빼앗기는 사람, 바로 그것이 에서의 모습이며 죄에 물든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는 하나님과의 약속과 기업을 헛된 음식 한 그릇보다도 못하게 여겼습니다. 이 장면은 오늘날 복음을 들으면서도 하나님의 나라보다 복음보다 세상의 쾌락과 만족을 쫓는 사람들의 모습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장자의 권리는 단순히 유산을 많이 받는 문제가 아니라 메시아의 계보, 하나님의 언약의 상속을 의미했습니다. 에서는 복음과 하나님을 가볍게 여긴 자였습니다. 하지만 야곱 또한 완전한 자는 아니었습니다. 속이고 자기 꾀를 부렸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사모하였지만 자신의 노력과 능력으로 그 복을 쟁취할 수 있을 것이라 착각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다면 더 쉽고 더 평안하였을 것이지만 자신의 능력을 신뢰한 야곱의 인생은 오랫동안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하나님은 야곱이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삭의 가정을 통해 하나님의 택하심과 인간의 반응을 봅니다.
야곱은 은혜로 택함받은 자였고 에서는 하나님의 복을 멸시한 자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디에 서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의로나 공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로 택함받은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은혜를 귀하게 여기고 장자의 권리, 즉 복음의 영광을 가볍게 여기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참된 장자이시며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그 기업을, 그 유산을 물려주신 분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 것입니다. 복음을 팥죽 한 그릇에 파는 것처럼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또한 팥죽 한 그릇이라는 나의 능력으로 복을 소유할 수 있다고 교만하게 행하지도 마시고 구원의 하나님을 늘 기억하며 여러분의 구원을 감사하게 여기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